지금 3, 마이너스 4는 밖의 점이고 원이 있어요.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어떤 접선 스토리고 접선은 언제나 몇 개 발생해? 두 개 발생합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그 만나는 점을 각각 뭐라고 했대? PQ라고 했대요. PQ라고 했대요. 맞습니까? 여기가 지금 3, 마이너스 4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원의 중심 0, 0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냐면은 이 중심에서 PQ까지의 거리를 물었다고. 이 중심에서 PQ까지의 거리. 맞습니까? 그러면은 중3 때부터 강조했던 기본 그림인데 요거야. 중3 때부터 강조했던 기본 그림 이거라고. 중2 때부터인가? 요거라고. 이만큼 길이가 반지름이야. 반지름 몇이죠? 루트 10이죠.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몇이죠? 5죠. 여기 길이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x. 5x는 루트 10의 제곱. X는 2. 뭐냐면, 아, 이거 공식 모르면 안 돼. 어? 여기 공식 몇 개 있어? 4개 있어요. 공식 4개 있다고. A, B, C, X, Y, H. 해서 첫 번째 공식 A제곱은 CX, B제곱은 CY, H제곱은 XY. 그 다음에 소공식. 소공식은 소를 쓰면 돼. A, B는 HC. 4개의 공식은 외워야 돼. 처음 들어, 규린이? 아, 진짜 처음 듣는 것처럼 얘기하지 마. 부탁해. 처음 들어? 똑같이 갈게요. 밖의 점에서 원을 향해 그을 수 있는 접선은 언제나 두 개. 맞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만나는 두 점 PQ를 이은 직선으로부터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 여기가 이제 우리가 궁금한 부분. 맞죠? 그죠? 지금 현재 여기는 0,0이고요. PQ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우리의 목표였어요. 지금 몇 콤마 몇이냐면요. 마이너스 3, 아니 3, 마이너스 4. 3, 마이너스 4였습니다.
PQ 직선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 PQ 직선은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냐면요. 이렇게 하면 구할 수 있어요. P점의 좌표를 x1, y1이라고 하고 Q점의 좌표를 x2, y2라고 할게. 그러면은 이 접선은 이 원의 방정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이거든요. 이 파란색 접선은 어떻게 되냐면요. x1, x 더하기 y1, y는 10이 됩니다. 요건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이잖아. 맞지? 마찬가지 방식으로 요 접선은 x2, y2 위의 점에서 접하는 접선이니까 어떻게 되냐면 x2, x 더하기 y2, y는 0이 됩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 파란색 직선이랑 초록색 직선 둘 다 몇 콤마 몇을 지나? 3 콤마 마이너스 4를 지나잖아. 맞니? 왜? 0이 아니라 10이에요. 10이 됩니다. 맞죠? 자면 안 되고 너나 너 둘 다 어딜 지난다고? 3, 마이너스 4를 지난다고요. 맞습니까? 그러면 지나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뭐야? 대입해야 돼. 3, 마이너스 4 집어넣으면 어떻게 되죠? 3x1 빼기 더하기 빼기다 빼기 4y1는 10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다 대입하면 어떻게 돼요? 3x2 빼기 4y2는 10이 되잖아. 여기까지 괜춘? 괜춘? 우린 이걸 보면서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요. 이건 교과서 해설이랑 조금 달라. 교과서 해설은 더 복잡한데 쌤은 이렇게 한번 얘기할 수 있어. 해볼 거야. 여기서 우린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x1, y1 그리고 x2, y2를 지나는 직선은 3x-4y는 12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 맞잖아. 여기다가 x1, y1 집어넣어봐. 성립하지. 여기다가 x2, y2 집어넣어봐. 성립하지. 맞죠? 맞잖아. 괜찮아요? 그래서 얘네 둘을 지난 직선이 뭐야? 저 노란색 PQ 직선인 거야. 즉 얘가 뭐가 되는 거야? 얘가 직선 PQ가 되는 거지. PQ의 방정식이 되는 거지.
됐어요? 안 됐어요? 된 것 같아요? 넘겨 정리하면은 3x-4y-10은 0으로부터 어디까지? 원점 0,0까지 거리 공식 쓰면 된다. 그럼 거리 공식 쓰면 어떻게 되죠? 5분의 여기다 0,0 집어넣어서 하면은 마이너스 10. 그래서 답은 2. 이렇게 나온다. 앞에 봐. 극선의 방정식인데 극선의 방정식은 뭐냐면은 이렇게 원이 있어. 원 밖의 점에서 접선은 언제나 몇 개 발생한다? <laughs> 두 개 발생한다. 이건 레퍼토리 맨날 똑같아, 그지? 접선은 언제나 두 개 발생한다. 그럼 만나는 접점도 몇 개 생기는 거야? 두 개의 점이 생기죠. 그 만나는 두 개의 접점을 연결하는 선, 얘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극선이라고 부릅니다. 이 빨간 선을 극선이라고 불러요. 그럼 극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r제곱인 경우에 대해서 이 밖의 점이 a, b면은 극선의 방정식은 ax 플러스 by는 r제곱으로서 우리가 위에 점 할 때 접선이랑 공식이 똑같아. 결과적으로 똑같은 거지 그 공식이 유도되는 과정이 똑같지는 않았어요. 유도되는 과정은 좀 전에 풀이법으로 보여드렸고. 뭔 말인지 알겠어? 납득이 돼요? 좀 전에 풀이법으로 보여드렸고. 그러니까 어떻게 풀 수도 있었던 거였냐면은 윤지훈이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0이고 여기 밖에 점이 지금 몇 콤마 몇이었어? 3 콤마 마이너스 4잖아. 그지? 그러면은 아, 얘가 뭐가 된다고? 얘가 그냥 3x 빼기 4y는 10이 되는 거고 중심이 0,0이니까 이 거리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쓰면 된다. 이렇게 풀었다는 거야.
그럼 앞으로 저렇게 나오면은 극선 써도 되는 거예요?
상관없지. 근데 서술형에는 불가능하다.
객관식에 써도 되고요.
객관식에 써도 된다. 개꿀이네. 그지? 그래서 3x-4y-10는 0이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 0,0까지 거리 공식은 아까랑 똑같지. 맞죠? 이게 제일 빠르지? 이게 제일 빠르네. 그래서 여기까지 해야지 내가 해줄 수 있는 얘기는 다 하는 것 같아서.
네, 저거는 중심 0,